안녕하세요, 별님들. 혜성입니다. 이제 진짜 여름이 된 것 같아요. 별님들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제가 예쁜 옷 입느라 긴 옷을 입어서 너무 더워요. 별님들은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제가 아직 다가오지 않은 무더위 여름을 대비해서 별님들께 올 여름 슈즈를 준비했습니다. 소리 질러! 올 여름 바캉스 보내고 싶은 분들 있을 거라, 그래도 아직까지는 해외를 못 나가서 분출하고 싶고 막 좀 더 예쁘게 꾸미고 싶고 막 그런 심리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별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올 여름 잇 신발! 이제 곧 또 여름하면 뭐예요? 장마죠, 장마. 비가 막 엄청 와. 비를 올 때에도 패션을 놓칠 수 없죠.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께 올 여름 장마에 패션을 놓치지 마시라고 신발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친구는 샤넬 장화예요. 너무 예쁘죠? 까멜리아에 이렇게 금색깔로 작게 샤넬 로고가 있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제가 이거를 20살 때 샀습니다. 제가 지금 31거든요. 10년이 넘은 장화예요. 근데 아직도 너무 튼튼하고 보시면 여기도 너무 예쁘죠? 밑에도 보면은 짠! 이렇게 샤넬스럽게 Made in Italy 38. 너무 귀엽죠? 여기 앞에 앞코에도 샤넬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장화를 제가 40만 원 주고 샀나? 지금 40만 원 주고 못 살 거예요. 좋은 장화 하나 마련하고 싶으시다, 저처럼 좋은 장화 하나 마련해서 10년 넘게 꾸준히 잘 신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샤넬 장화 추천해드립니다. 이 친구가 조금 부담스럽다, 다른 거 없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미추랑 헌터랑 콜라보한 신발이에요. 호피가 돼 있어요. 너무 귀엽죠? 옆에는 이렇게 버클 모양으로 되어 있고 종아리까지 오는 그런 친구고요. 지미추랑 콜라보해서 여기 옆에도 이렇게 지미추 써있어요. 귀엽습니다. 이 친구 말고 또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거는 다들 하나씩 있잖아요. 이 헌터 장화, 이거 롱장화입니다. 롱장화. 안에는 그냥 이렇게 돼 있고요. 바닥에는 사이즈가 이렇게 돼 있고 기본 중에 기본. 이거는 뭐 패션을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장화는 꼭 있잖아요. 헌터 장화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짧으면 레인부츠는 비가 좀 안으로 많이 들어가요. 웬만하면 좀 무릎 아래까지 이렇게 길게 오는 장화를 좀 신고 종아리 통이 조금 널널한 걸로, 하지만 쉐입이 예쁜 걸로. 어렵죠? 장화 선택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긴 장화들을 추천을 하는 이유가 이왕 신을 거면 양말이 안 젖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장화를 고를 때는 긴 친구들로 적당한 걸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난 장화를 별로 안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름 아이템에 소개했던 그 쪼리와 젖어도 상관없는 슬리퍼, 뭐 버켄스탁 이런 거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패션을 놓치지 않고 신을 수 있는 슈즈를 준비했습니다.
짠! 발렌티노 락스터드 젤리 슈즈예요, 이 친구가. 보면 또 38이라고 되어 있고요. 바닥은 그냥 미끄럼 방지로 한 요 정도 되어 있는데 저는 막 미끄럽지가 않더라고요, 요 정도만 돼도. 근데 이 친구가 젤리로 돼 있어서 쪼리도 신기 싫고 장화도 신기 싫을 때 신으면 축축해지거나 눅눅해진다는 생각하지 않고 금방 마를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아서 젤리 슈즈를 찾고 있는 분들께 이 아이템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냥 블랙이에요. 저는 블랙을 좋아해서 블랙이 짱인 것 같아요. 블랙 아니면 화이트가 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장마철에 추천하는 아이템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아이템은 이 친구입니다. 샤넬 샌들 하나씩 갖고 싶으신 분들 꼭 가지고 있는 따단! 대놓고 샤넬 되어 있는 기본 샌들이고요. 이 친구는 옆에 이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친구는 20대 중반에 샀던 그런 신발인데 아직까지도 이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사실 계속 새로운 걸 사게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20대 중반에 사서 잘 신고 있는 그런 샌들인데 샤넬 기본 샌들 하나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디자인 말고 이 친구를 하나 사면은 그냥 기본으로 유행도 타지 않고 계속 편하게 여기저기 신을 수도 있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본 아이템 중에 샤넬 샌들을 찾는 분들은 이 디자인을 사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이 친구는 비 오는 날에 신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가죽으로 되어 있는 친구들은 이제 비 오는 날 물이 닿으면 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는 비추천하지만 평소에 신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작게 사면 발이 까지는데 자기 정 사이즈로 사면 발이 안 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편해요, 생각보다. 너무 딱 맞게 신으시는 것보다는 좀 신어보고 자기보다 반 사이즈 크던지 또 너무 크면 또 벗겨지니까 딱 적당한 정 사이즈를 사서 신으시는 게 가장 발 아프지 않고 까지지 않게 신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가 20대 초반에 산 신발인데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 신발이 바닥이 터져가지고 제가 똑같은 걸 하나 더 샀어요. 짜잔! 샤넬입니다. 보시면 너무 예쁜 게 여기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샤넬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살 수 없는 신발이지만 밑에가 또 이렇게 뭐라고 말해야 될까? 비닐로 되어 있고 바닥도 약간 젤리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비 올 때에도 신을 수 있고, 물론 끈이 가죽이어서 비 오는 날 신으면 안 되긴 하지만 전 비 오는 날 신었었어요. 이 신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최애 신발이지만 살 수 없기 때문에 일단 그냥 자랑만 하고 <laughs> 넘어갈게요.
짠! 에르메스 뮬입니다. 또 이번 여름에 이 뮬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싼 신발을 사서 오래 신는 편인 것 같아요. 때만 타지 않는다면 매년 관리를 잘해서 10년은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서 제가 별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이 뮬은 제가 산지 올해가 3년째인가 뭐 그럴 거예요. 근데 조금 제가 관리를 못해서 때가 타긴 했는데 이 켈리 버클 너무 예쁘지? 바닥도 이렇게 여기는 이제 다 가죽이에요. 그래서 사실 신을 때 좀 조심해서 신어야 되긴 하지만 결혼식을 가거나 행사가 있거나 아니면 평소에 슬랙스에 티셔츠에 이 신발을 신어도 너무 예쁘고 관리하기는 좀 번거롭더라도 예쁘게 오래오래 신을 수 있는 160만 원 주고 사서 10년 신을 수 있는, 전 신발 되게 막 신는 편인데 굉장히 견고해서 이 신발은 제가 사놓으면 매년 여름마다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서 별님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에르메스 뮬. 너무 또 고렴이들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본 아이템으로 좀 준비해봤어요. 제가 오늘도 신고 나왔다 온 신발인데요. 짜잔! 자라입니다. 37이고요. 바닥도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 기본 블랙에 두 번째 띠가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이 심플하지 않고 또 너무 노멀하지 않고 너무너무 잘 나온 신발이고 또 가죽이에요. 근데 이 가죽들이 또 처리가 좀 덜 돼 있으면 발등이 까지거나 발가락이 까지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가죽 처리를 너무너무 잘 해놔서 발이 전혀 아프지 않아요. 딱딱한 슬리퍼들을 오래 신으면 발바닥이 아픈데 이 신발은 오래 신어도 발바닥이 아프지 않아서 추천! 너무 많아서 뭐 어디까지 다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 더. 슬리퍼를 찾는데 뭐 생일이라든지 기념일이라든지 아니면 적금을 3년 동안 넣은 거가 이제 끝이 나서 나 스스로에게 이번 여름에 샌들 하나 준비를 해야겠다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한 거니까 절대 크게 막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짠! 발렌티노! 발렌티노 슬리퍼입니다. 이 신발은 엄마 신발인데 제가 가끔 그냥 몰래 훔쳐 신어요. 하늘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락스터드로 되어 있는데 바닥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 원피스 이런 거에 신으면 딱 좋은 그런 신발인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일단 발이 너무 편해요. 그 다음은 다 아시죠? 오란 뮬입니다. 이것도 지금 산지 한 3년 됐는데 아직도 너무 말짱하게 잘 신고 있는 신발이고요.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들 추천으로 샀어요. 이제 신발끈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 너가 평생 편하게 잘 신을 수 있는 신발이니 여름에 신발을 찾거든 요것을 사거라 라고 해서 제가 요 신발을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발도 편하고 여름에 늘 신고 다녔던, 그리고 이번 여름에도 많이 신을 예정인 그런 신발입니다. 에르메스 뮬입니다. 최근에 하나 샀는데 짜잔! 너무 예쁘죠? 너무 고급지죠? 제가 이렇게 발가락 끼는 거에 꽂혀가지고 짜잔! 제가 이 블랙인데다가 작게 샤넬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진주까지 이렇게 박혀서 얘는 37반이네요. 이 친구는 뒤에 이게 있는데도 제가 신고 다녀봤는데 굽도 살짝 있어서 슬리퍼를 늘 신고 다니지만 오늘은 굽 있는 걸 신고 싶은데 너무 굽이 있어서 발이 아프고 싶진 않으니까 적당한 굽을 찾아! 이런 분들께 추천하는 신발인데요. 너무 귀엽죠? 이 친구도 샤넬입니다. 그 다음에 레켄! 짜잔! 너무 귀엽죠? 제가 레켄 신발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레켄 신발이 뭐 한 5만 원 하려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레켄 신발도 생각보다 굉장히 가격이 나가요. 근데 신발을 너무 잘 만들었고 유니크하고 특이한 디자인의 신발들이 많아서 제가 레켄 신발을 엄청 좋아하고 레켄 부츠도 있고 뭐 겨울 신발들도 꽤 많은데 근데 이 친구가 아까 뒤에 밴딩이 있어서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제가 이 밴딩이 있는 신발을 크게 선호하진 않는데 신발 딱 신었는데 발가락도 너무 예뻐 보이고 너무너무 잘 만든 견고한 신발입니다. 바닥에도 미끄럼 방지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캐주얼하게 티셔츠에 바지나 뭐 이런 거에 추천하는 그런 신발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지만 그래도 뭐 명품 브랜드보다는 훨씬 가격이 좀 낮으니까 이 친구 참고해서 이제 신발을 찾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짠! 이건 뭐게요? 제가 올해 4월에 생일이었는데 스스로에게 생일 선물을 못해서 제가 스스로에게 생일 선물을 이제야 하나 했습니다. 제가 근데 별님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 사고 나서 오픈을 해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픈을 하려고 제가 이렇게 휴 가지고 왔습니다. 자, 리본을 풉니다! 상자를 꺼내면 짠! 까멜리아를 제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블랙 신발을 굉장히 좋아해서 블랙 신발이 너무 많은데 이번에는 까멜리아를 붙여놔야지. 블랙을 사지 않았어요, 여러분! 짜잔! 너무 예쁘죠? 흰색입니다, 흰색. 37반이고요. 굽이 요만큼밖에 없는 신발이지만 여기를 보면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네요. 발가락을 넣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귀엽게 샤넬 로고가 샤넬 너무 예쁘죠? 귀엽죠? 신난다! 한번 잘 예쁘게 신어볼게요. 네, 여러분 제가 올 여름에 추천하는 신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